성남시장 그 선거 박정오 동행캠프 선거대책위원회 임명장 수여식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국민회의를 하겠습니다. 일동 일어나셔서 뒷자리에 계신 태극기를 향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바로 많은 내빈들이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어, 아시다시피 그 우리 박정오 어, 어, 후보, 후보님이 지칭해야 되겠죠. 박정오 후보님께서 어, 오늘 여러 선생님들 모시고 여러분들이 그 박정오 캠프의 승리를 위해서 귀할 수 있도록 임명장 수여식을 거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재간 제팔 회 성남시장 선거 국민의힘 선거대책위원회 동행캠프 조직본부 수석총괄본부장으로 임명함. 이천이십이 년 사월 십일 국민의힘 성남시장 예비후보 박정오. 시장 선거 국민의힘 선거대책위원회 동행캠프 조직본부 정무특보로 임명함. 이천이십이 년 사월 십일 국민의힘 성남시장 예비후보 박정오. 시의원 후보님하고 이렇게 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남영삼 의원님, 예. 제팔 회 성남시장 선거 국민의힘 선거대책위원회 동행캠프 조직본부 공동선대본부장으로 임명함. 이천이십이 년 사월 십일 국민의힘 성남시장 예비후보 박정오. 부장 안강한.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같습니다. 임명장 공동선대본부장 대책위원회 동행캠프 조직본부 공동선대본부장으로 임명합니다.
애매한 부분도 많네.
이천이십이 년 사월 십일 국민의힘 성남시장 예비후보 박정오. 공동선대본부장 박홍식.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임세준 예비본부장 임세준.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선대본부장 전철원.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예비후보님은 어, 성남시 수정 그 이선거구에 도의원으로 출마하셨습니다. 예.
상임고문 강석호. 기한 제팔 회 성남시장 선거 국민의힘 선거대책위원회 동행캠프 조직본부 상임고문으로 임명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사월 십일 국민의힘 성남시장, 아, 성남시장 예비후보 박정오. 제팔 회 성남시장 선거 국민의힘 선거대책위원회 동행캠프 조직본부 고문으로 임명함. 이천이십이 년 사월 십일 국민의힘 성남시장 예비후보 박정오. 한길찬 고문 한길찬. 제팔 회 성남시장 선거 국민의힘 선거대책위원회 동행캠프 조직본부 고문으로 임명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사월 십일 국민의힘 성남시장 예비후보 박정오. 네, 이근춘 고문님, 고문 이근춘. 제팔 회 성남시장 선거 국민의힘 선거대책위원회 동행캠프 조직본부 고문으로 임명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사월 십일 국민의힘 성남시장 예비후보 박정오. 김식 제팔 회 성남시장 선거 국민의힘 선거대책위원회 동행캠프 조직본부 서정구 총괄본부장으로 임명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사월 십일 국민의힘 성남시장 예비후보 박정오. 청년위원장 표정석. 제팔 회 성남시장 선거 국민의힘 선거대책위원회 동행캠프 조직본부 청년위원장으로 임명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사월 십일 국민의힘 성남시장 예비후보 박정오. 제팔 회 성남시장 선거 국민의힘 선거대책위원회 동행캠프 조직본부 대외협력본부장으로 임명함. 이천이십이 년 사월 십일 국민의힘 성남시장 예비후보 박정오. 한병상 국술분과본부장 한병상. 제팔 회 성남시장 선거 국민의힘 선거대책위원회 동행캠프 조직본부 예술분과본부장으로 임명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사월 십일 국민의힘 성남시장 예비후보 박정오.
사무총장 김정호, 제팔 회 성남시 시장선거 국민의힘 선거대책위원회 동행캠프 사무총장으로 임명합니다. 국민의힘 성남시장 예비후보 박정오.
그 임명장 수여식 마치고요. 나머지 분들은 그 저희가 모바일로 여기 등록된 휴대폰 번호를 해서 어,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들 고맙습니다. 어, 세상의 이 상황은 늘 변해갑니다. 오늘 이 어려운 어, 상황 속에서 여러분들 한 분 한 분이 이렇게 우리 캠프를 방문해 주셔서 진심으로 고개 숙여서 감사를 드립니다. 행사 준비도 약간 미흡하긴 했지만 저는 상당히 이 행사가 앞으로 점점 커지면서 크게 큰 울림으로 나아갈 것이라 생각합니다. 제가 수정구에 정이 많이 들었는데 수정구 분들이 특히 이렇게 가까이 다가오고 있고요.
한 번 더 합시다. 박정호!
네, 고맙습니다. 사실 누구도 후보가 될 것인지는 심만해합니다. 그만큼 지금 깜깜한 상황입니다. 경선인지 전략공천인지도 불투명합니다. 그러면 이 시점에서 누가 가장 적합한 시장 후보인가? 그걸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지금 이 시장 후보는 이재명, 은수미를 어, 보내버리느냐, 안 그러면 그분들을 다시 어, 청산하는지, 안 그러면 사, 사수하는지, 그분들이 그런 갈림길에 있습니다. 비근한 예로 이재명 시장, 사실 성남을 아주 쪽팔리게 만들었습니다. 대장동, 뭐 대장동 하나만 있어야죠. 그렇게 성남을 부패의 대명사로 만들고, 저도 초기에 그분하고 같이 있었지만 일 안 했습니다. 그냥 말만 했습니다. 그러면 이 시점에서 우리 성남에 필요한 인물은 누굽니까?
정말 깨끗하고 정직한 사람이 성남의 미래를 열어가야 됩니다. 그리고 일하는 사람, 말하는 사람이 아니고 일하는 사람이 성남의 미래를 열어가야 됩니다. 우리 부정부패를 청산하고 새로운 미래를 여는 것, 이것이 성남의 과제입니다. 여러분들 정말 가슴속으로 깊이 고민하고 머릿속을 심사숙고해야 합니다. 이 성남시장 자리 엄청 크고 중요한 자리입니다. 아무나 설렁설렁 욕심 있다고 하는 그런 자리 아닙니다. 우리 모든 분들이 꼭 저를 안 찍어주셔도 좋습니다. 그렇지만은 깊이 생각해보고 정말 성남의 미래를 누구한테 맡길 것인지, 그냥 문자 메시지 몇 개 받고 페이스북 열어보고 그래서 선택해서는 안 됩니다. 정말 간절히 부탁드리고요. 어, 다시 한번 이렇게 저를 찾아주시고 힘을 실어주시고, 제가 여기서 도약해서 여러분들 아까 말씀하신 대로 제가 명예를 걸고 성남시장 공천을 받아서 여러분을 당당히 서면서 성남의 미래를 제가 열어가겠습니다, 여러분. 예, 여기 몇 분만 소개를 좀 해올리겠습니다. 박면혁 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아, 제가 좋아하는 우리 강석옥 고모님 음, 참석해 주셨습니다. 예, 아주 지혜가 밝은 우리 이정웅 변호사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어, 연재관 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어, 김홍식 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우리 시장 후보들 분들은 예, 뭐 다 아시고요. 어, 권태영 회장님 한 분만 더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예, 마치겠습니다.
제가 생각보다도 훨씬 더 많이 오시고, 제가 어저께 코로나.
어제 그 해제가 돼서 오늘부터 활동을 우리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죄송합니다. 어, 우리가 그 윤석열 후보를 어, 밀려고 진짜 추운 겨울에 정말 열심히 뛰었던 이 동지들이 이 자리에 다 모이셨습니다. 어, 그 힘을 모아서 우리 윤석열 후보는 어, 국민만을 바라보는, 어, 바라보면서 어, 가겠다고 했습니다. 여기에 박정호 후보는 오직 성남 시민만을 위해서 바라보고 간다는 것이 윤석열 후보와 똑같은 그런 어, 다른 후보와 차별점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지켜낼 것입니다. 그런 부분에서 우리 어, 윤석, 윤석열 후보, 윤석열 대통령과 함께, 함께 할 수 있는 박정호 후보를 적극적으로 지원해서 기필코 성남시장에 당선될 수 있도록 모든 힘을 다 바쳐서 열심히 노력을 하겠습니다. 여러분, 박정호 후보에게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외치겠습니다. 박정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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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단히 감사합니다.
분이고 그 정말 그 활력이 넘치시는 분입니다. 어, 더불어서 이 공동 총괄선대본부장인 박용성 총괄본부장님 인사 말씀 좀 듣도록 하겠습니다.
박용승입니다. 저는 늘 부족한 점이 많은 사람입니다. 그래도 오늘 이 자리에 이렇게 또 소개를 하니까 아, 잠시 몇 말씀만 제가 올리겠습니다. 후보 같은 경우 지금 정말 정직하게 하고 있습니다. 누구에게 거짓말하지 않고 누구에게 무엇을 해롭, 해롭게 하지 않고 오로지 진실을 가지고 이 캠프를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심지어 제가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제가 선거 전략은 마타도와도 선거 전략이니까 이렇게 이렇게 좀 합시다 라고 제안을 합니다. 왜? 여론이 안 올라가다 보니까 제가 그러한 제안을 합니다. 그럼 저희 후보님께서 뭐라고 하시는지 아십니까? 용승아, 내가 그렇게 시장에서 뭐 하겠냐? 차라리 나 시장 안 할 테니까 그런 짓 하지 말어. 하늘 있고 땅이 있으니까 박정호가 지금까지 해온 것이 진정이고 사실이라면 나를 선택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여러분, 이러한 분이야말로 정말 성남을 위해서 시장이 돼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존경하는 우리 동행 캠프 본부장 여러분, 정말 이 자리에 제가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저는 부족합니다. 그렇지만 여러분들은 훌륭합니다. 하지만 이 성남에 반백년을 살아온 그 인연으로 여기 계시는 모든 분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바로 여러분들과 이 자리에서 함께할 수 있었다는 것은 저는 저대로 여러분들과 항상 인연을 맺고 여러분들을 존경하고 사랑해왔습니다. 여러분, 저도 이번에 한 번만 도와주십시오. 정말 제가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진정한 사람, 깨끗한 사람, 비록 가진 게 없어도 당당하게 맞설 수 있는 이러한 후보, 자신이 가진 게 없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절대 우리 후보를 무시하지 마십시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지금 항간에 떠도는 이야기를 솔직히 말씀드립니다. 다 무시해 주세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후보 분명히 자질과 도덕과 능력과 또한 금전적인 것도 충분히 뒷받침되어 있습니다. 공천만 받아오시면 제가 어떠한 일서도 도둑질 빼고 다 해서도 내가 우리 시장님 제가요 선거운동 할 수 있도록 모시겠다고 제가 했습니다. 여러분 동의하시겠습니까? 네. 부탁하는 후보, 이 후보들을 성남에 발을 들였지 못하게 이번에 우리 박정오 성남시장을 만들어서 우리가 잘 사는 그러한 세상, 아름다운 세상, 아름다운 성남을 만드는데 우리가 다 같이 일조합시다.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우리 저 박용성 총괄 공동선대본부장께서 정말 열성적인 연설을 해주셨는데 다들 공감하시는 그런 내용인 것 같습니다. 저희는 공감하고 있고요. 어, 지금 한 삼십 분이 경과됐는데요. 한 두 분만 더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저 박용성입니다. 좀 전에 우리 박용성 우리 총괄 본부장께서 좋은 말씀을 많이 하셨기 때문에 저는 동작구 쪽에 열심히 해서 후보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강병, 강병혁 어, 분당 우리 김홍석, 어, 김, 예, 김홍석 회장님 모시겠습니다.
아, 저는 우리 성남시에 한 오십이 년 동안을 살아오면서 정말로 이제 나이가 먹으니까는 성남시를 위해서 뭔가 좀 보람 있는 일을 하고 싶다 해가지고 봉사활동을 주로 하는 사람입니다. 요번에는 저는 그 십팔 년도에 도의원을 낙선하고 나서 이 박정오 우리 후보님을 처음 인사를 드리고, 이런 분이 앞으로는 우리 성남시를 책임져 줄 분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그때부터 어디를 가서든지 무슨 모임을 가서든지 항상 박정오 시장님에 대해서 언급을 해드렸습니다. 무슨 얘기냐? 하다못해 김밥집도 김밥을, 김을 직접 사고 밥을 해보고 말아본 사람이 잘하겠습니까? 아니면은 돈만 가지고 내가 해보지도 않고 사람들 사가지고 영업 장사를 하는 사람이 잘하겠습니까? 우리 박정오 시장님은 네 개 시의 부시장을 거쳤다는 여러분들 다 알고 계실 겁니다. 행정 전문가이고 도시개발 전문가이십니다. 그러면 이십 년 동안 정치인들이 자기를 따른 사람, 줄을 서는 사람만 위해, 위해 가지고 진급을 시키고 공무원들 사기를 갖다가 꺾어버리고, 어? 자기 정치 이념대로 조직을 만들어가고 이런 지금 성남시가 더 발전할 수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이 지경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모든 문제점들을 단칼에 해결할 수 있는 사람은 이 공무원 그 성남시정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고 또 그 행정 전문가로서 그다음에 도시개발을 직접, 직접 해보셨던 박정오 후보님 같은 분이 반드시 성남시장이 되어야 우리 성남시에 밝은 미래가 있지 않느냐. 저는 이렇게 마음먹고 이천십팔 년도부터 지금까지 무조건 이번 성남시장만큼은 정치인이 아닌 행정 전문가, 도시개발 전문가가 되어야 된다. 이 확신을 가지고 열심히 지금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께서도 많이 도와주십시오. 박정오 성남시장 꼭 만들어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어, 시간 관계상 어, 일단 그 임명장 수여식 공식 행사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예, 화이팅 한번 하겠습니다. 박정오 화이팅! 화이팅!